안녕하세요. 큐티라이프의 이대숙 목사입니다. 이번 주부터 큐티 본문이 로마서입니다. 이제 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본문 내용을 간략하게 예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본문은 로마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 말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요, 소크라테스와 플라톤 등의 깊은 철학적 사고를 갖고 있었고 또 그런 사고들을 굉장히 선호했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그러한 심오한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들 보기에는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고 했으니까 단순하기 짝이 없죠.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은 창피한 것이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를 정면 반박합니다. 구원은 인간의 사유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단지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화요일, 화요일 본문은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 말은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당시 헬라 사람들에게 한 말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느냐? 나는 보인다. 밤하늘의 별들을 봐라. 들의 백합화를 봐라. 하나님의 신성이 만물에 분명히 나타나 있는데, 즉 여기저기 하나님의 지문이 묻어 있는데 어찌 너희들은 보이지 않는다고 핑계를 대느냐라는 말입니다. 수요일, 수요일 본문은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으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을 부인하니 하나님도 너희들을 부인하고 내버려 두었다는 말입니다. 그 결과 생긴 것이 뭡니까? 죄악들입니다. 즉 너희들 마음에 생긴 탐욕, 불의, 악독 그런 것들이 너희들 마음에 가득한 것은 바로 너희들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기 때문에 생긴 것이라는 것입니다. 목요일, 목요일은 어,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너희들이 어찌 남을 판단하느냐? 죄인이 죄인을 판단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말이죠. 판단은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실은 로마 교회의 유대교 기독교인들에게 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선민이라는 특권을 갖고 또 율법을 갖고 있다는 자부심으로 인해 이방인들을 함부로 판단했기 때문이죠.
금요일, 금요일 본문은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율법을 갖고 있다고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너희들의 발목을 잡아 넘어뜨릴 것이다. 왜냐하면 율법은 죄를 용서하는 기능은 없고요. 오직 죄를 고발하는 기능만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율법이 있지만 죄 짓는 자는 모두 율법대로 심판을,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토요일, 토요일 본문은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이 말은 율법을 가졌다면 가진 자답게 살라는 것입니다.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라는 말입니다. 즉 속사람이 유대 사람이야 참 유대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를 말합니다. 편지 왜 보낼까요? 전화 왜 걸까요? 물론 안부 전하는 것도 있지만 어떤 목적이 있어서 하는 것일 것입니다. 당시 로마 교회에는 큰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한 부류는 유대교 기독교인들, 즉 유대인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또 한 부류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 부류의 사람들이 갈등을 갖고 있었어요. 왜 그랬냐면요, 유대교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이 정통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게 어디냐 이렇게 맞섰던 것이죠. 즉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율법을 근거로 복음을 말한 것이고요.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순수한 복음을 말한 것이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갑니까? 예, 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바른 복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에는 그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한 이론들이 많습니다. 원리들이 많습니다. 곧 이신칭의, 기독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 등등입니다. 그런, 그런 것을 교리라고 하는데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을 후대 신학자들이 체계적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이런 배경을 안다면 우리가 로마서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로마서를 참 많이 읽었습니다. 또 그것으로 큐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포인트를 아는 데에 두는 것이 아니라 삶에 두면 어떨까요? 즉 복음을 살아내면 어떨까요? 이번 로마서 큐티를 통해서 복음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봬요.